네, 오늘도 승리 챙기면서 그리핀이 1위를 지켜냅니다. MVP Viper 선수, Tarzan 선수 모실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깔끔하게 2대 0 승리 가져갔습니다. Viper 선수 오늘 경기 어떠셨나요?
좀 평소보다 좀 게임 길게 해서 힘들긴 했는데 이겨가지고 다행인 것 같아요.
네, 승리 정말 축하드리고요. Tarzan 선수는 그리핀이 지금 가장 먼저 5승 고지를 달성을 했어요. 정말 기쁘실 텐데 Tarzan 선수의 승리 소감도 들어볼게요.
오늘 전체적으로 팀원들이 집중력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서 만족스러운 경기인 것 같아요.
네, 오늘 그리핀의 경기력 여전히 대단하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자, Viper 선수가 1세트에 자야로 활약을 하셨는데 지금 LCK에서는 자야가 처음이에요. 2018 롤드컵 국대 선발전 그리고 케스파컵에서 쓰셨고 오늘까지 3전 전승입니다. 이렇게 잘하시는데 좀 자주 안 꺼내시는 이유가 뭔지 궁금해요.
저도 <laughs> 잘 생각을 안 해본 거라서 그냥 뭔가 그 상황마다 더 좋은 게 있어서 더 좋은 걸 골랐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1세트에서 자야가 카밀도 있고 세주아니도 있고 해서 수은 하나쯤은 가지 않을까 했는데 전부 딜템으로 가시더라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Lehends 선수를 확실하게 믿었던 건지 궁금해요.
그건 아니고요. 네, 자야가 궁극기가 있어가지고 네, 딱히 뭐 안 가도 될 것 같아서 안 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교전이 정말 환상적이었는데 이때 장로를 뺏기면 위험해지는 상황이었어요. 교전 상황에서 자야 포지션 어떻게 잡았는지 들어볼게요.
일단 너무 상태가 안 좋아져서 빠졌다가 다시 장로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불이 나게 달려가고 있다가 어떻게 싸우다 보니까 잘 된 것 같아요.
네, 이때 또 카서스가 노래도 멋지게 제 타이밍에 불러줘서 승리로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때 보이스가 정말 인상적이었던 게 굉장히 조용하더라고요. 원래 그리핀 좀 조용하게 항상 교전하는 편인가요? Viper 선수 여쭤볼게요.
저희도 말 안 해서 잘 모르겠어요. 근데 교전 때마다 좀 그냥 좀 고요해지는 것 같아요. 끝나면 좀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다들. 네.
네, 딱 끝나는 순간 환호성을 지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2세트에서는 상대가 3명이나 교체 카드를 꺼냈습니다. 그리핀이 뭔가 전략적인 부분에서 변화가 있었는지 Tarzan 선수께 여쭤볼게요.
상대방이 교체가 있었어도 그냥 저희는 저희만 할 거 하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는 마인드라서 네, 그렇게 해서 이긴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Tarzan 선수가 2세트에도 올라프로 정말 좋은 활약 보여주셨는데 Tarzan 선수가 올라프를 잡으면 내가 하면 다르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렇게 좋은 챔프는 아닌데 내가 하면 다르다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하실 수 있는 이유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
올라프 특성상, 챔피언 특성상 좀 좋은 챔피언이 아니라서 많이 별론데 전 좀 자신감도 있어서 쓰면은 네, 잘 이용하는 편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오늘 Tarzan 선수가 상대 와드 시야를 정확하게 예측하고 움직이는 듯한 동선이 많이 보여졌어요. 그런 부분은 평소에 어떤 식으로 연습하시는지 궁금해요.
연습은 딱히 없고 그냥 하도 게임을 많이 하니까 감으로 하는 것 같아요.
야, 그래서 솔랭에서 그렇게 솔랭 패왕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그리고 2세트에서는 그리핀이 아무래도 소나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 보니까 그에 대한 대처로 준비를 하신 것 같은데 시비르가 도벽을 갔어요. 네, Viper 선수의 선택이 궁금해요.
네. 아, 원래 소나가 도벽을 들고 라인전을 하는데 이게 돈만 뜯기면 좀 기분이 나빠서 같이 돈 뜯으려고 들었는데 안 드시더라고요, 도벽을. 그래서 좀 저도 좀 난감해졌어요.
네, 원활한 골드 수급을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네.
자, 그리핀이 계속해서 연승 달려가고 있는데 다음 경기 진에어입니다. 또 이어가야겠죠. Viper 선수 계획 들어볼게요.
진에어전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재밌는 경기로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제나 재밌는 그리핀의 경기 기대해 보겠고요. Tarzan 선수도 각오 들어보겠습니다.
진에어전도 방심 안 하고 열심히 준비해서 저희 경기력 나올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경기 치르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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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per 선수, Tarzan 선수 함께했습니다.